안녕하세요, 김프티비입니다. 아, 오늘은 아마라, 예, 거의 뭐 메이햄 이 점 영, 메이햄 십 단계에서 정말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거의 뭐 아마라 종결 빌드가 아닐까 <laughs> 예, 이렇게 한번, 아, 자신해 봅니다. 일단은 뭐 제가 다 알아낸 건 아니고요. 예, 모방은 창작의 어머니다. 예, 외국 유튜버 분들이 올려주신 걸 하도 많이 참조를 해가지고 어느 분 걸 정확하게 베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조금씩 제가 수정을 했거든요. 뭐 별의별 빌드를 다, 어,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일단은 저는 이제 드라이브 세팅이 재밌고 익숙해서 그거를 주로, 어, 격투 여기를 주로 사용하는, 어, 스킬 빌드를 이용했었는데요. 와, 이걸로는 도저히 데미지도 안 나오고, 어, 그 다음에 생존에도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아 가지고 다른, 음, 빌드를 찾다 찾다가, 어, 여러가지 빌드를 활용해 보고 그 중에서 이제 어떻게 보-, 하다 보니까 짬뽕이 좀 됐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거는, 어, 신비한 맹습하고 부서주먹 두 개의 스킬 트리를 타는 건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아니마, 그 다음에 생명유지를 위해서 지탱인데, 요게 이제 그 보시면은 아니마 같은 경우는 이제 상태 효과 데미지, 상태 효과 지속시간 이런 것들을 늘려주죠. 그리고 주입이 액션 스킬 속성을, 무기 데미지를 액션 스킬 속성으로, 어, 전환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들불에서 그 속성 데미지를 몹들에게 전이를 시킵니다. 요거는 뭐 이제 부수적인 효과고, 그 다음에 깊은 우물하고 탄창 용량을 늘려주는 깊은 우물하고 무차별, 요거는 좋고요. 예, 요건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폭풍에서 이제 속성 데미지가 계속 증가를 하죠. 그 다음에 합류도 이제 상태 효과를 일으킬 확률을 증가시켜주고, 그 다음에 강력한 표현에서 속성 데미지를 또 플러스를 시켜주죠. 그래서 여기까지는 가주는 게 맞고요. 그 다음에 신비한 맹습에서 보시면 테피스트리, 테피스트리가 이제 페이지 저커랑 만나가지고 요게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러쉬 중첩을 받고, 그 다음에 가해, 뭐 테피스트리, 요 두 개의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죠. 어, 러쉬 하나당 아마라의 액션 스킬 데미지가 잠시 동안 증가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백만 스물하나 액션 스킬 쿨다운 속도가 증가를 합니다. 어, 초월에서는 이제 명중률하고 치명타 데미지가 올라가고요. 그래서 분노는 총기 데미지를 일단 올려주고, 요게 이제 그 돌아가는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. 페이지 저커에서 액션 스킬을 사용하면 최대 러쉬 중첩 수가 증가를 합니다. 근데 러쉬 중첩 하나당 요 내용을 보면 데미지가 삼 퍼센트, 무기 데미지가 삼 퍼센트씩 올라가죠. 열다섯 개라고 하면 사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액션 스킬 쿨다운 비율도 십 퍼센트를 획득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액션 스킬 쿨다운이 계속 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오피큐 시스템이라는 총을 사용하기 위해서, 어, 페이지 저커에서 이제 아틀라스 무기 치명타 데미지 오십일 퍼센트 붙은 거를 사용을 했거든요. 근데 스킬에서 보면 이제 아니마만 오 플러스 오가 붙은 페이지 저커도 있습니다. 근데 어, 고, 그걸 파밍하시게 되면 그게 확실히 더 좋긴 하죠. 예. 그 다음에 어, 유물 같은 경우는 지식의 진주, 요게 이제 그 연속 명중에 성공하면 일 퍼센트씩 증가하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해 좋고요. 쉴드는 어, 예신, 올드갓, 그 액션 스킬을 사용하시게 되면 어, 요거는 플러스 부식속, 부식성 데미지를 주고요. 수류탄에서는 냉기 데미지를 줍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오피큐 시스템이 속성이 안 붙는데도 불구하고, 그리고 유, 어, 클래스 강화 같은 경우 요거 말고도 이제 그 assault rifle 데미지 올려주는, 어, 요런 것도 있거든요. 근데 이것보다는 어, 아틀라스 무기 치명타 데미지가 확실히 효율이 더 좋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무기 같은 경우 이제 오피큐 시스템하고 카오슨, 어, 역류를 주로 사용하고요. 그러면 학살 통로에서 어떻게 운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몹이 나오면 무조건 스킬을 사용해서 잡습니다. 그러면 하단에 뭐 이렇게 하단에 스킬들이 쭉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요런 식으로 잔영 같은 게 하나가 날아가죠. 저게 스킬에서 보면 요 잔영이라는 요건데요. 요게 보면은 이제 그 스킬 내용은 잔영 데미지가 천백팔십구, 모든 오버킬 데미지가 발사체 데미지에 추가됩니다. 그 천백팔십구라는 숫자 때문에 굉장히 약한데 저기 몹한테 기스를, 기스라도 줄 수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게 이제 잔영이 날아가서, 어, 속성 데미지를 안 입은 적한테 이제, 어, 들러붙거든요. 그럼 그 몹이 어, 요런 스킬들, 어, 들불하고 뭐 합류, 요런 폭풍, 요런 것 때문에 다른 몹한테 속성 데미지를 전이를 시키게 됩니다. 그럼 그 속성 데미지 때문에 아마라가 그 몹을 데미지를 줄 때 굉장히 저 데미지가 잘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아틀라스 총 이제 그 치명타 데미지, 치명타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머리를 맞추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. 머리를 맞췄을 때 극딜이 들어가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에임이 뭐 안 좋으시다 해도 잡아놓고 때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저께 이 빌드로, 어, 학살 통로 오 단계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러시 중첩 하나당 그 쿨다운이 계속 줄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놓고 때리면 몹들이 아주 박살이 납니다. 예. 그 다음에 한 두세 마리 정도만 이렇게 해서 잡아놓고 때려도 밑에 보시면 쿨이 빨리, 액션 스킬 쿨이 굉장히 빨리 줄죠. 그래서 뭐 연속해서 그냥 이렇게 잡아놓고 계속 때리면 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. 이게 이제 러쉬 중첩이 계속해서 될 때는 뭐 삼, 이, 일, 뭐 사용하는 중에도 삼부터 이제 카운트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신비한 맹습에서 보면 요 밑에 아바타까지 찍어줬기 때문에, 어, 위급한 상황에서 삼, 이, 일 표시가 돼 있다 하더라도 바로 연속해서 쓰, 사용할, 사용이 가능합니다. 스킬이. 이렇게 해서 머리를 때려주면은 헤드샷 딱 맞고요. 지금 쿨이 안 돌았는데도 한번 이렇게 다시 사용이 가능하죠. 자, 그리고 이제 그 Phase Grasp로 잡아놓은, 보시면 스킬에서, 어, 고요한 마음하고 하나로 묶기를 같이 써줬기 때문에 요 두 개가 같이 있, 있기 때문에 하나로 묶기로 하면은 요 같이 잡힌 phase lock 상태로 잡힌 애들이 가, 데미지를 같이 입죠. 그래서 요런 몹들도 그냥 머리를 쏴주면, 헤드샷을 쏴주면 적들이 다 터져나갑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그 생존 스킬에서 가디언 엔젤을 안 찍어줬는데도 불구하고 최후의 저항 상태에서 어, 굉장히 잘 살아납니다. 저게 멀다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애를 이렇게 때려줘도 하나로 묶기로 이어진 애들이 같이 데미지가 들어가죠. 예. 그 다음에 이렇게 죽었다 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아틀라스 데미지, 총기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세컨 윈드를 챙길 수밖에 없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아틀라스 총기 데미지의 치명타 데미지율 오십일 퍼센트에 갖가지 버프가 붙어가지고 굉장히 데미지가 잘 들어갑니다. 쿨이 아직 안 돌았다 해도 이런 식으로 한 방에 터져나가죠. 크, 시원시원합니다. 아마라의, 예, 아마라로 하기에 정말 좋은 빌드가 아닌가. 마검사 아마라 무조건 그냥 이렇게 잡아줍니다. 잡고 때리기. <laughs> 잔인하죠? 예, 잡고 때립니다. 그냥 맞아도 아픈데 잡고 때리면 더 아프죠? <laughs> 요렇게 잡고 또 때려줍니다. 무조건. 구십 퍼센트 이상일 때 이제 데미지가 삼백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그거하고 헤드샷을 때리게 되면 또 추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죠. 크, 몹들 아주 그냥 이 오피큐 시스템하고 요 빌드는 정말 천생연분입니다. 예. 그리고 여기서 이제 Phase Jerker 같은 경우는 어, 드랍처가 하늘에서 익사한 설교자라는 이 증명의 장 마지막 보스가 드랍을 하거든요. 제가 몇 번 확인해 보니까 백 퍼센트 드랍을 하더라고요. 잡을 때마다. 근데 이게 상당히 귀찮죠. 처음부터 계속 밀기가. 그래서 그 클래스 강화 같은 경우는 메이엠 십에서 하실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메이엠 사 단계에서 하시면 되고요. 계속. 그 다음에 이번에 그 카르텔의 복수 어, 거기 보스몹 있는 데서 보면은 그 아마라의 클래스 강화 페이지 저커도 잘 드랍이 됩니다. 그리고 다른 데서는 그렇게 월드 드랍이긴 한데요. 페이지 저커가 그 원하는 만큼 자주 드랍은 안 돼서 원하는 모드 옵션이 붙은 페이지 저커를 어, 파밍하시기가 수월치 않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세컨 윈드를 챙기죠. 그 다음에 바로 잡아줍니다. 복수하듯이. 이 녀석들 나한테 나 그 뭐냐 세컨 윈드 최후의 저항을 줬어? 딱 이러면서 보복하듯이 잡아줍니다. 무조건. 그 다음에 헤드샷을 날려주죠. 예. 현재는 그 메이햄 십 단계고요. 어, 멜리안 테이크다운을 한번 와봤습니다. 일단 모디파이어는 뭐 좋죠. 근데 신성 치명타 어, 이거 좀 안 좋을 수 있고, 전리품 폭발 어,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무조건 잡아놓고 때리면 됩니다. 애들이 그러면 헤드샷만 날리면 극딜이 들어갑니다. 이런 방패 맞는 애들, 방패로 이제 막는 애들 보면은 상당히 귀찮죠. 뭐 죽어도 예, 요런 상태면은 자, 이렇게 금방 세컨 윈드가 됩니다. 헤드샷 때려주고요. 뭐 적들이 아무리 많이 나와도 예, 두렵지 않죠. 예. 엄청 강합니다. 아마라. 어, 저거 어디 있습니까? 나와주세요. 아, 요렇게 하면 한 방에 딱딱 터져 나가주죠. 크, 예, 시원시원합니다. 아마라는 역시 요런 시원시원한 플레이가 돼야죠. 헤드샷을 맞출 경우 극딜이 들어갑니다. 잡아주고 다 연계됐습니까? 빵 때려주면 한 방에 또 터져주죠. 이렇게. 자, 헤드샷으로 이렇게 치명타를 올려주고요. 자, 세컨 윈드 바로 되죠. 싹. 빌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정지화면 해놓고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모방은 창작, 창작의 어머니는 맞는데요. 너무 이렇게 저 보고 이해도 없이 따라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그 빌드를 다른 분들이 올린 걸 보지 않고는 도저히 빌드를 찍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. 그래서 요 하나하나의 이제 속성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, 어차피 근데 저보다는 머리, 머리 좋고 게임을 많이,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걸 참고하셔가지고 더 좋은 빌드가 나올 수 있지 않나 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봅니다. 어, 저는 이 빌드에 굉장히 만족을 하는데요. 요게 제가 이제 또 그 컨트롤이 좋거나 에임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. 그래서 <laughs> 제가 이제 어, 그 운영을, 운영을 저보다 잘하시는 분이, 어, 계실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저는 저 빌드로 해가지고 학살통로는 오 단계까지 클리어가 됐고요. 클리어할 때 이제 몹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Phase Grasp로 잡고 때렸을 때 쿨이 빨리 돌아가지고, 어, 굉장히 수월했습니다. 자, 오늘 그 아마라 빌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